어, 측면 윙포드인 그 자일 상당히 그 조직력도 잘 갖춰져 있고 아주 그 유명한 선수는 없지만은 선수들끼리의 그 대화나 이런 아, 네.
저기 뭐 직접 슈팅 하지만
자, 마르케스 선수죠. 이기 때문에 그 빠른 발, 빠른 발을 갖고 있는 또한 광주 공격진들이 있기 때문에 수비수들이 마음 놓고 공격에 가담할 수가 없죠.
네, 주안파울로 올려줍니다. 오른발 가보자.
자, 됐어요!
뒤쪽 헤드슛!
됐어요! 자,
잡아라! 슛골! 김동섭!
네.
자! 그런 상황에서 김동섭 선수에게 불의의 일격을 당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세트피스 한 방에 무너졌거든요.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뒤쪽에서 침투 위험합니다!
자, 위험해요!
자, 박호진 선방!
아, 좋아요.
다시 한번!
박호진 선수!
튀겨나온 볼, 네, 김은성.
아, 선방 좋았어요.
아, 우리 박호진 선수 살짝 역동장에 걸리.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에, 이렇게 상당히 그 비중 있는 경기에 노행석 선수를 출전시킴으로 인해서 아, 위험해요!
자, 위험합니다. 마르케스 하지만 박호진 선방!
자, 박호진 선수 오늘 여러 개 해주네요.
네, 아, 박호진 선수.
코너킥이라고 어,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아, 좋아요.
자, 상당히, 네, 어, 주안파울로 선수 빨리 유입하면, 자, 지금 나와갑니다!
자, 위험해요! 자, 박호진 선수.
아, 다행입니다. 박호진 오늘,
하하하. 이야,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여실하게 보여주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자, 광주도 이제는 관중과 또 함께하기 위해서 많은 관중이 운동장에 찾아오게끔 하기 위해서는 아, 자, 중간이 열렸어요.
자, 자, 중앙에 위험합니다.
자, 킥이에요.
직접 슈팅! 자, 박호진 선방!
네, 좋아요. 자, 순간적으로 자, 제주의 그 장기인 짧은 패스로 인해서 광주의 수비가 네, 아주 블록이 흐트러지지 않는 상황에서 어, 볼에 대한 소유는 어, 제주가 많이 하고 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위험한 상황들이 많이 벌어지고 그러는 건 아니거든요.
자, 촘촘하게 잘 서 있어요. 라인을 유지하면서. 자, 센터서클 앞에서, 자, 열렸습니다.
아, 자, 열렸어요.
위험합니다.
자, 위험해요.
박호진 선방!
그렇죠.
박호진!
저 벽을 누가 허물어 드리니까 아, 아주 대단한 선방이에요.
자,
박호진 선수.
네. 자, 수비.
본인도 빨리 팀이 어떤 강등권에서 어, 팀의 맏형으로서 벗어나서 어, 좋은 그 앞으로의 그 활약을 해주길 그 바라는 어떤 선수보다도 간절할 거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크로스 올라옵니다.
자, 올라왔어요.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자, 박호진 선방!
그렇죠.
자, 라인 안쪽으로 들어갔다고 항의를 해보는데요.
아니죠. 저거는 아니죠. 저거는 억제예요.
네. 자, 방금 전에 상당히 위험한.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패스를 하면은 아, 좋아요. 주안 파울로 선수.
자, 좋습니다. 주안파울로 선수 볼 따냈습니다.
자, 조금 냉정하게 해줄 필요가 있어요.
자, 본인이 직접 해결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너무 서두르. 자, 그렇죠.
자, 반대편 들어온 선수 맞습니다. 자, 잘라보는 볼!
자, 됐어요.
아, 자, 공이, 자, 페널티킥 선, 아, 페널티킥을 인정해주지 않는군요.
자, 저거는 조금 발이 깊었죠. 오히려 박기동 선수한테 파울을 선언을 하네요.
자, 볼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아직 볼 살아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크로스 올라가고요.
올라왔어요. 자, 됐어요.
자, 뒤쪽 헤딩슛! 네!
자, 박기동 선수
박기동!
아주 깔끔했습니다.
광주FC 추가골에 성공을 합니다.
자, 바로 이거예요. 자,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이제 제주는 무너지는 것이거든요.
네.
앞서갈지는 모르겠지만은, 네, 그 경기를 잡았을 때에는 이제는 승점이 거의 삼십 점이 될 수가 있거든요.
네.
자, 승점 삼십 점이면 십 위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 수가 있어요.
네.
그렇게 되면, 자, 아마 경기가 끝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심의 휘슬로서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네.
광주FC.